국민 10명 중 8명은 한미 관세 협상과 관련해 미국의 3,500억 달러 선불 요구가 부당하다는 생각을 하고 있다는 여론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. 미국의 대미투자 선불 지급 요구가 부당하다는 응답이 80.1%에 달했습니다. 반면 수용 가능하다는 응답은 12.4%에 그쳤습니다. 지역별 응답을 봐도 부당하다는 응답은 대구, 경북에서 84%, 광주, 전남, 전북에서도 84.8%로 나타나 TK와 호남 간 의견이 이례적으로 일치했습니다. 이념 성향별로는 진보층에서 91.1%, 중도층 83.6%, 보수층에서도 73.5%가 부당하다고 응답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현 정부의 대응이 적절하다고 평가한 응답은 61.9%로 집계됐습니다. 향후 대응 전략과 관련해선 원칙을 지키되 부분적 양보로 협상력을 높여야 한다는 응답이 33.7%로 가장 높았고, 미국 요구를 단호히 거부해야 한다는 강경 대응 전략은 24.6%로 나타났습니다. 한미 동맹을 위해 일부 손해를 감수하고라도 합의해야 한다는 16.2%에 그쳤습니다.